오늘은 엠브이피 시스템을 역이용하여 엠브이피를 먹는 방법. 슈차 들고 압도 끼고 섬멸도르, 무력도르, 무력도르 탈취한다.
어, 잠시만. 나 그러면 다 압도 좀 끼고 올게. 남은 게 많을 텐데.
암수까지 들어간다?
조우하고 바로 하셔도 돼요. 저 지금 악몽 셋이라.
아, 악몽이야?
아, 아,
아, 이제 구원에서 바뀌었어?
예. 아, 슈차는 악몽 써요. 드, 더럽게 안
쟤 그냥 많아요. 저놈.
음,
쌓여서.
음.
아이고,
뭐, 안, 아, 뭐야.
어, 왔어?
그냥 안 읽는단 마인드로 하면 되긴 하는데.
어.
왜?
애들이 쿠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
버스 타시네, 버스 타?
나, 나 오늘 심신미약임.
어,
아, 조용히 하고 그냥 빨리 시작사기나 해.
심신미약.
바로 치적이요.
힘들다. 인생이, 인생이 힘들다.
버버 들어간다?
시장 나왔어?
카운터 제발.
아, 못 쳤어.
아,
이 정도면 다나? 다 왔다.
아,
다 했어.
데미지는 안 보였지만
근데 많이 깎였어. 순식간에 깎였네.
그러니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갔니?
돌린다, 돌린다. 아재 물량 먹어.
도망쳐.
아재 뭐해, 물량.
아, 랑이.
응?
나 이거 렉 걸리는 게,
응.
아무래도 컴퓨터 문제인 듯?
컴퓨터 문제라고? 인터넷 문제 아니야? 난 인터넷 지금 케이블 주니까 내가 하나도 안 걸리는데?
샹크스 스킬이 없어.
어째서 스킬이 없는 것이지?
그것 때문이죠.
여기 있지.
어? 이곳의 주인공은 나야 나 안 하네. 그건 줄 알았는데.
줄이야. 지금 팔십 줄이야. 하트핑.
일곱 시.
오씨, 이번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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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도.
업을 이거 넘어가고 줄게. 넘어갈 것 같은데. 아, 씨발, 이거 하네?
오, 아홉 시에.
똥 빼주세요.
음,
댄스 타임.
아, 레오 형님 피 왜 저러지? 네,
몰라. 아이, 괜찮아. 아재는 내 할, 할 약은 다 했어.
맞아요.
음.
그냥 죽으셔도 돼요.
어, 죽어도 돼.
난 한비 다 했어.
아, 치작사기가 좋긴 하네.
치적 어디가?
죽을 땐 죽더라도 한 번 더 싸주고 하세요, 진짜.
아하하.
응?
죽기 전에 치적이랑 보석 사고가.
어? 도덕까지?
어, 나 조졌다. 나 이거 잘못 눌렀다.
바이.
아니,
아, 진짜.
진짜 죽었어.
아, 진짜.
이거는,
아니, 나 이거,
바스, 진짜. 아,
이건 좀,
나 이거, 나 이거, 나도 습관적으로 뒤돌면은 다른 거 해야 되는데 따라서 누른다니까?
아니,
이거 습관적으로?
버블 들어간다. 암수까지.
누르면 안 되는데, 누르면 안 되는데, 눌러, 누르고 있어, 이미.
아, 헤드가 안 맞았어.
내 자신이.
아, 몰라.
그럴 수 있죠.
응.
어, 어떻게, 자석에 끌린 것 마냥 어떻게 땅 보고, 보고 쭉 누르지?
알겠어요. 죽을 수 있죠.
아, 변, 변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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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북주 괜히 켰다. 세 줄인데.
응?
아, 저 하필 하트인데, 형님일 텐데.
그냥, 그냥, 그냥 나이 이슈가 심한 거야.
아, 이렇게 말하면 뭐라 못하잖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나이,
나는 뭐요?
저희가 aging curve라고 놀려야 되는데.
나이 이슈가,
아니, 나는 뭐요, 그러면.
근데 나이 이슈가 맞아.
더보기나 더해, 빨리.
나이 이슈가 맞긴 함.
이래도 섬딱이네? 진짜 압도 다 받고 왔니? <laughs>
아니? 박았겠니? <laughs> 박으면 그래서 안 돼.
더보기 했음? 레어제 더보기 했어?
응, 신기하다.
뭐가 신기하신 걸까?
응? 아니, 그냥 제가, 제가 자석 취하자마자 그, 그냥 그대로 따라서 하는 게 신기해.
신기해.
어, 일억 구천 오마이.
봤어.
카운터.
마지막 크리가 안 터졌네.
아, 이거까지 맞고 가. 제발, 속수야.
응, 어림없지? 중앙에 있을 거야, 그거.
형님 같이 가요. 아이 뭐야 이 체크메이트. 아이 형님.
어, 나 아무지도 안 했어.
레 형님이요.
맞지?
어!
오우, 씨.
어, 뒤집어. 나팔.
얘도 뒤돌았어.
어, 다 쳐맞았네 그냥.
삼망, 삼망, 삼망.
음,
아, 이거 뭐, 어우.
카운터?
야, 이거 보내겠는데?
어, 나,
아, 까비? 일, 이, 일, 이 웬.
아 맞다, 삼 번이구나.
어, 뭐야. 어, 나, 어, 경찰 가서 깜짝 놀랐네?
어, 나 카운터, 카운터,
경찰 일 번인 줄 알고, 나, 어,
나 나도 일 번인 줄 알고 자연스럽게 왼쪽 있었어.
욕할 뻔했다. 얘 미친 새끼 어디야? 하면서.
나 카운터 늦게 친 줄 알고, 늦게 친 줄 알고 안 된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카운터나 조커 찾기 같은 거에 잘 몰면은 이거 보낼 것 같은데요?
아, 안 나겠지?
어.
야, 무시, 무시해. 나 이거 걸어줄게. 아, 무시하고 딜해. 이제 빼, 아니, 똥은 빠지고. 똥은 빠져. 나 삼 번 오분이거든?
일단 조커 찾기까지는 무조건 하잖아요.
응.
어. 이거 끝나고 그냥 죽이면 될 듯?
나 그냥 바로 그거 넣어줄게.
어, 잠깐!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오우씨, 깜짝아.
위에 있었나?
아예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없었지.
어, 근데 저게, <laughs> 저게 비둘기가 갔어.
아예 저기 비둘기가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버프 좋았어.
아들을 너무 열심히 빨아서?
시정, 시정 못 쳤어?
보내!
어,
오케이.
너무 깔끔하고.
미로 따위.
사실 이제 우리 같은 아재한테는 여기가 제일 문제다.
<laughs> 아직 안 돼, 이게 되는지.
네, 형님 일마 보내줘.
음.
나 왜 시기칸?
<laughs> 너 지기가 뭐냐? 어떻게 먹었냐?
나 왜? 아니 잠깐만.
그러면 일마 레어아즈 보내고 이마 이마 경천이 보내고 내가 삼마 갈게.
네.
응, 사마 사마 그거 하고 산호하고.
혹시 모르니까 그냥 레어 형님 죽을 거 대비해서 어시스트 들게요.
응.
어, 나 물려.
<laughs> 내가 어제 아무도 안 믿어.
아이, 전 형님, 레어 형님 믿죠.
아니야, 아니야. 오늘, 오늘, 오늘은 믿지 마. 오늘은 심신미약 상태여서 안 돼.
아니 이거 엠브이피 시스템 이상함.
형님 저번 주도.
아마 두 분 합쳐서 오 퍼센트 넣었으면 내가 오십 퍼센트고 너가 사십오 퍼센트였을 텐데.
알았어.
오늘 믿지 마. 오늘 심신미약 상태여서 어떻게 나.
암소.
비살 버서크 페레!
와, 씨발 존나 세네.
아,
채울 사람 채우고 지금 채워야 돼.
응? 나, 나 채웠어.
비둘기야?
비둘기.
면역 한번 있어.
아유, 뭐네. 멀리.
채웠어요. 공부 써주세요.
채웠어.
공 부서져.
위에 거 부술게요.
확인.
위에 거 부쉈어요.
밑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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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져.
카운터.
안개모찌!
못 친다는 뜻이었음, 내가.
쳤어?
오케이.
카운터 안 들고 왔어. 어시스트 드느라.
있는 거 어디냐? 어디냐?
야, 벌써 벌써 끝났어. 이제 그만 패. 이제 쟤 이제 아군이야.
아,
쟤 이제 아, 아군이야.
할 게 없어요. 이러면 저.
아, 심심해.
하고 있어. 저 쫄 잡아.
네.
아, 맞다, 쫄.
파랑색, 파랑, 블루.
블루 확인.
푸른색.
야, 이걸.
야, 너 맞냐, 그거? <laughs> 야, 너 맞냐?
야, 부숴줘라. 나 똥이다.
파란색 확인.
언 놈이지?
몰라, 아직 가, 가까이 왜 가?
그냥 가까이를 안 가.
때릴 필요가 없는데 가까이 와서 뭐해? 코나 채울까? 나 안 갇힐 것 같은데. 그렇지.
갔다 와.
다녀오겠습니다.
어.
차, 나 쉬고 있어도 되냐, 혹시?
어, 혼자 갔다 올게.
아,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혼자 보내, 애를.
우와! 으아!
으아!
아니 둘 다 둘 다 뭐 보냈더만 뭐 과음 소리 지르면서 가네.
이,
하여튼 저희 목숨 위험 느꼈거든요? <laughs>
지금도 딜이야. 쿨 타임 아껴서 뭐해. 지금도 딜이야.
쫄 올 거야. 쫄 이쪽으로 올 거야.
동작 그만!
야, 뭐 톱니바퀴가 내 뒤를 따라오냐, 개무섭게.
변, 변신하면 얘기해줘, 부술게.
네.
변신했어요.
오케이, 부술게.
웃어주세요. 치적사기경 공딜렁님.
올라갔어?
보셨어? 빨간색?
냉.
렉?
난가 내가 저, 저 난데.
아, 억까 니은.
나네. 중앙 간다.
이거 의미가 있을 것 같아. 딜도 못하는데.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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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가능해.
아, 이- 한번 랑형이 한 번 갇히면 계속 갇히죠?
어, 잘 가.
아니, 이거 폭탄 다 바닥으로 오네. 씨 억까하네 그냥 사람을. 아, 개 아파 미친. 아! 씨발! 죄송합니다. 솔직히 이마 억까 때문이었음.
경포, 경포,
어디, 아, 뭐야, 안 했어.
아, 아무도 뭘 안 했어. 아무도 뭘 안 했어. 쫄지 마. 아무도 뭘 안 했으니까.
응.
어, 씨발.
이마 억까는 실존한다.
<laughs> 아무도 뭘 안 했다고, 경찰.
어이, 각성약 먹었어?
네.
어, 가자. 삼법으로 가자.
근데 저 악몽 안 켜져 있는데? 이거 좀 버리는 각성기인데 첫 번째 거.
아, 아, 아니, 아니, 그, 경대.
그 헬 보니까, 헬은 오히려 일, 이마가 어렵고, 쉬워 보이던데.
갑시다! 와, 크리 안 터진 거 실화됐을까?
아니?
이영마이.
아, 뭐야. 시작하기가 일을 안 해.
아니, 부신 것 같은데? 왜 그래? 지정 열심히 넣고 있는데.
자, 채우세요, 채우세요.
음,
면역 있어. 쫄지 마.
채웠어요. 어어어 어, 면역 없는데 쇼.
위에 거 부숴요.
민자도 공 부셨어?
네, 여기, 쫄 여기.
어, 저 일마 가야 돼, 일마 가야 돼.
응. 어, 잠시만, 이거 근데 위치가.
않는 턴에서 꼭 가셔야 돼요.
봤어?
어, 카운터가
카운터인데,
노란색, 노란색.
없고. 럼블!
아, 씨방!
노란,
도와줘요,
아, 씨발.
노란색?
인두맨!
노란색?
네.
어, 오케이.
안 쳐. 귀찮아.
어, 잠깐만. 변신 직전.
아니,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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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아, 씨발 가야 되네.
아, 내가 딜하고 싶은데, 가서.
가서 딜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니, 일곱 줄밖에 안 남아서 이거 백 번 무력하고 가면은 까져 있어요, 일곱 줄.
아, 그러네.
아, 간다! 신속의 로브! 으, 자, 제발! 개새끼야!
갔어.
어림없지, 내 거야.
아, 한 줄 깠다, 그래도.
자, 이바 출동.
어, 출동.
게이지 개달달함, 저.
음, 오케이.
저거 쫄 부숴주시면 돼요.
열두 시 했어?
면역에서 파랑.
Love is an offer.
파란색, 블루.
주대번.
나 무서워.
뭐야?
어. <laughs>
이야, 쫄깃쫄깃하냐?
아, 너무 쫄깃해요.
얘들아, 미안한데 물약 먹어줄래? 나 삼 번 주고 바로 갈게. 나도 삼 번.
아, 확인이요.
아, 오케이. 물량 먹었어.
맨날 형님 연락, 주, 연락 주실래 이렇게 참고 있었는데, 물량.
아예 줄 수가 없었어. 너무 빨리 끝나니까.
와중에 와중에 킬 포인트 고해듬 야발.
나 <laughs> 칠 수가 없어.
아, 괜추, 괜추.
정가로 바꿔서 했는데.
나도 맨날 거의 고해 들고 많이 함, 이거. 까먹어가지고.
어, 피해. 걸어놨어.
셋, 넷 반대로
열두 시, 열두 시.
여섯 시 한 번 더.
어, 됐, 됐지?
어, 된 거야.
네. 형님이 산맛이죠?
응, 내가 산마야.
레오 형님 같이 가요.
같이 가, 이.
개새끼.
달려.
나.
응, 달려, 이.
야, 이 형님아!
아! 불로 뛰어들어.
응, 좋았다.
슈자이어식 회피법.
주시아요, 에프 뭔데?
나 줄 거 다 줬어. 다 음식까지 줄게. 다 수염도 줄게.
어, 잠깐만. 딜, 딜 조심.
어, 어,
수염 있어, 수염 있어. 면역.
망했는데요. 쪼리 죽었는데요.
어? 나, 나 없어. 아, 이거 맞으면 돼. 이거, 이거 맞으면 돼. 야, 빨리 나와.
어, 되나?
그냥, 그냥 되실 것 같은데?
갔다.
아, 아, 안 된다.
아,
아, 수발.
비디오 판독계.
누가 죽, 누가 죽였어?
뭐야.
접니다. 죄송. 아니, 아니, 잠깐 해명 한 번만, 해명 한 번만 들어주세요.
난 조심, 난 조심하라 해가지고, 조심하라 해가지고 바로
출발. 해명할 시간에
어.
자, 여기,
출발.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자, 이- 여기서 땡겼는데, 아니, 이게 분명히 이펙트는 백팔십 도거든요?
아니, 같은 게 먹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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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판정이 이백칠십 도예요. 좆같이 판정 좋아서.
좋아도 뭐라 그러네.
아직 안 들어갔어. 버블 안 들어갔어.
좋아도 뭐라 그러, 좋아도 그런, 그러면 좋은 거 아니야?
버블.
준비 박아놓은.
지금 나,
아, 진짜 개 같은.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우리 쿠크세이튼
면역 없어.
음,
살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아, 잠깐. 아, 이거 변신한다, 이거. 아, 야발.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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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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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나, 나 조졌다. 나 이거 변신했는데?
뭘까?
이거 되나?
내가 일단 가볼게. 비벼. 나 비볐어.
오케이. 박스 부숴요, 제가. 쫄 좀. 노랑색.
이거, 이거 찬우가 삼 막아야겠다, 야.
아, 씨발.
아, 확인이요.
빨간색이야?
노랑색, 노랑색.
아, 노란색이야?
아.
아, 변신하니까 폭주 꺼졌어. 씨발.
<laughs>
이게 진짜 제일 족같아. 쿡하면서 제일 족같은 거 변신하면 폭주 꺼짐. 여기에 갈려서 그냥 리트하고 싶네, 마음 같아서.
이제 그만. 깨, 빨리 깹시다.
이마 실동.
아, 돼요? 아, 아. 파랑색.
야, 여기에 여기에 줄이 남아있네.
와서 딜해.
이런 경우가 있네.
아, 씨, 뭐야. 어, 오히려 좋아. 세 줄 더 깔렸어.
좋다.
이거 게이지 관리할 필요도 없겠다. 돼 있네.
아, 수발 이건 안 걸린 적이 없어. <laughs> 씨.
레어제? 수. 어글 레어제 계속. 템포 걸어놨고. 돌린다.
넷.
반대로. 대시 한 번 더.
어!
어, 누구 맞았어.
멀리 갈게요, 저.
음. 고고.
야, 이렇게 나오면 좀, 이건 좀, 이건 좀, 응, 응!
아, 근데 우리 천천히 가야 돼. 안 그러면 좆대.
응?
오사.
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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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보내주세요.
아, 존내 아픔.
저 피가, 아니, 게이지가.
버블.
아, 진짜 미친 정도? 그럴 수 있어요. 얘도 살고 싶으니까.
공 부숴야 돼. 레아제.
응?
공 부숴.
저 쫄러 갈게요.
어, 잠시만, 잠시만, 씨발.
아대 있어서.
어, 조질 뻔.
형님, 거기 뜨겁지 않아요?
오!
어, 나 이거 공 부수다가 저거 인형도 부술 뻔했어. 부수고.
색깔?
파란색?
파랑색.
파랑.
돌도 잡아줄래?
아, 좀 잡아줄게.
아, 변신했네.
아씨.
어그로 줘요. 쫄 잡으러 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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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경찰아, 아, 경찰이란다. 차도야, 이거 천천히 나와볼래?
네.
나 이거 삼 법을 써줄게.
저 폭주 없어요.
없어? 아,
못 밀어요, 예.
예, 천천히 나가요, 빨리 나가요.
천천히 나가야 돼. 오, 씨발, 이거 뭐야?
오, 씨불.
아니, 미사일, 이거, 씨, 우리 따지면 개오바야.
일단 최대한 천천히 나와.
네, 근데 저, 그냥 천천히 나가고 제가, 제가 지금 아슬아슬한데요. 에바, 빼바. 진짜 아슬아슬한데? 뛰어야겠다. 달려, 달려, 달려!
빨리 나오면? 일단 더블 줄게.
어우.
갑시다.
더블 줄게.
아, 나 아드가 없네. 다 썼네.
보냈어요.
오케이, 나이스.
킹서커 퓨리.
물려 먹지 마, 나 힐 줄게.
어, 다행이다.
딜봉은 구원이 좀 더 낫다.
아, 그래? 악몽보단 구원이나?
예.
그냥 이건 것 같아. 구원셋은, 구원셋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싸울 때 좀 짠나는 것 뿐이지. 아, 그 차이인 것 같아.
예, 딜증 자체는 제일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초반에 좀 딜먹이 불편함.
음, 좀 그래.
같이 하는 사람으로서.
여섯 시 주, 모서리.
네.
여섯 시면 전맨 끝?
어, 여섯 시 끝. 메두사, 조심. 뒤돌아봐야 돼. 나왔어.
일단,
여섯 시 모서리.
레이저.
와, 예.
그거 맞았냐? 너 여섯 시 방향이긴 했는데 안 맞았네?
어, 견문색 패기로 피함.
<laughs> 견문색 되게 지리. 어떻게 안 맞았노?
여기. 다음에 아홉 시.
응? 망치 나온다.
여유 있음.
아홉 시.
여 형님.
파이어. 뜨거울 거야.
그냥 죽더라도 폭탄 깔고 죽으세요.
깔았어, 깔았어.
레이저.
아, 아, 아.
라스트 여기. 세 시, 무조건 세 시. 메두사. 망치.
왜 계속 형님이 말한 쪽에
무조건 세 시.
지나가고 터치다운.
음. 왔어? 오면 삼 버블. 다 들어갔어. 아홉 시까지.
는 폭주가 없고요.
일병관에 가능할 것 같은데?
아무 데나 가라.
그냥 아예 빙고 시키고 그냥 존나 때리죠?
이건 좀 너무한데?
끝.
오.
킹스더의 기운 언제 나오죠?
그러니까 킹스더의 킹스더의 기운 언제 나와 이거?
나와요.
걔는 전설 속에 사는 시, 인물인 것뿐이야.
이거 킹스더의 기운 언제 나오는 거야 이거? 도대체?
안 나와요. 살짝 그냥 여, 여자친구 같은 거예요.
오, 극체.
어,
음, 만족.
나, 제트, 인파. 아.
정성값으로, 정성값으로 가져가, 정성값으로. <laughs>